안녕하세요, 레이볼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AMD의 새로운 CPU 시리즈죠. 9000 시리즈 여러분께 소개드리려고 들고 왔습니다. 오늘 총 3가지 CPU 9600X, 700X, 900X 준비했고요. CPU별 최적의 조합과 메인보드와 쿨러는 어떤 것들인지 시스템을 구성하실 때 유용한 정보들을 리뷰에 가득 담았습니다. 우선 오늘 리뷰를 통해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하는 중점 사항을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게 중요할 텐데요. CPU 자체의 gaming 그리고 작업 성능, 전세대 CPU나 경쟁사 제품과의 비교와 같은 컨텐츠는 다른 메이저 리뷰에서 많이 접하실 거라서 저는 CPU별 적합한 메인보드와 쿨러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메인보드, 왼쪽은 B650 칩셋 메인보드 중 최저가 라인업의 바이오스타 B650 MTE 프로이고, 오른쪽은 40만원대에 가까운 고가의 에어로 G 보드입니다. 3배 이상 가격 차이가 있는 비교군이 되겠고, 쿨러는 싱글 타워 국민 쿨러인 팔라딘 400, 그리고 듀얼 타워에는 RC1800을, 3열 수랭 쿨러에는 가성비 좋은 고성능 제품인 코어 매트릭스를 사용해서 각각 테스트 진행해봤습니다. 메모리 선택지는 7200MHz가 넘는 제품도 구해서 테스트해봤는데요. 아쉽게도 1대1 동기화도 불가능했고 종합 성능 차이가 크게 없어서 가장 보편적인 스펙인 6000MHz의 CL30 16기가 모듈을 1대1 동기화해서 메모리 변수는 통제했습니다. 가장 상급에 속하는 9900X는 기본 전력 소비량을 고려해서 에어로 G 보드에서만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9700X는 싱글 타워를 제외하고 듀얼 타워 쿨러부터 저가 메인보드를 포함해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이 최저가 메인보드로 최신 CPU를 어디까지 얼마나 잘 사용할 수 있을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이오스 설정에서는 PBO를 활성화한 상태이고요. X4 설정만을 사용했습니다. 차이를 알아볼 부분은 Curved Optimizer를 통한 undervolting과 그 효과에 대해서 기존과 동일한 성능 향상이 있는지 알아볼 텐데요. 아직 미지의 세계인 Curved Shaper의 경우에는 auto 상태로 두었고요. 별도의 수동 설정은 하지 않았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가장 많은 분들이 찾으실 9600X부터 테스트 결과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네벤치 R23 점수표를 보죠. 기본, Curved Optimizer, 수동 오버 세 가지 설정에서의 보드별 결과값이 보이는데, 가장 먼저 Curved Optimizer로 undervolting을 하니 성능이 향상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설정은 여전히 필수로 보이고요. X 시리즈답게 overclock을 해보면 성능이 더 확연하게 증가하는 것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보드별 성능 차이가 거의 없다는 걸 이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즉 저렴한 메인보드라도 충분히 CPU의 최대 성능을 거의 다 끌어쓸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라이젠의 큰 강점 중 하나인데요. 덕분에 기존에 사용하던 메인보드나 저렴한 보드로 시스템 전체의 가성비를 극대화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쿨러에서도 동일한데요.
기본 설정에서는 싱글 타워 공랭 쿨러에선 온도 throttling이 살짝 발생했지만 가성비 좋은 dual 타워 공랭 쿨러라면 높은 부하의 작업 환경에서도 최대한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Curved Optimizer만 설정해 주더라도 앞선 싱글 타워 공랭 쿨러로도 높은 부하를 잘 버텨주는 모습이고, 이를 통해서 gaming 환경에선 싱글 타워 공랭 쿨러면 충분하고 남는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보다 높은 작업 성능을 위해서 수동으로 overclock을 하고자 한다면 성능은 꽤 상승하는 게 확인되지만 쿨러는 최소한 dual 타워 공랭 쿨러를 사용해야 하고요. 최고 성능을 위해서는 수랭까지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싱글 타워로도 작업까지 사용할 수 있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한 여름에도 말이죠. 앞선 점수들의 근거는 clock을 모니터링 해보면 알 수 있는데요. Curved Optimizer Negative 적용 시에 확실히 clock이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압도 내려가고 온도도 살짝 내려간 만큼 clock을 더 상승시켜서 보다 높은 성능을 결과적으로 이끌어내는 거죠. 수동 overclock에서 clock도 안정적으로 유지된 게 보이네요. 그리고 Curved Optimizer 적용 시 싱글 타워 공랭과 3열 수랭 쿨러 간 clock을 비교해보면 위 그래프처럼 아주 살짝 공랭 쿨러 쪽이 낮은 게 보입니다. 이 정도면 게임뿐만 아니라 작업에서도 거의 차이가 없다고 할 수가 있죠. 다음은 쿨러별 온도 그래프인데요. PBO 디폴트 설정에서는 80도가 throttling 지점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undervolting 효과를 통해서 쉽게 그 현상을 해결하고 거의 최대한의 성능을 싱글 타워로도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시스템을 보다 가볍게, 작게 그리고 저렴하게 구성하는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내친 김에 가벼운 overclock도 한번 해봤는데요. 여기부터는 dual 타워 공랭 쿨러 정도는 사용해 주어야 한다는 게 확인되고, 최대 boosting clock까지 overclock을 하고 싶다면 3열 수랭 쿨러는 사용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싱글 타워 공랭 쿨러에서의 결과인데, 싱글 타워 공랭 쿨러 쓰는 경우에도 CPU에 무거운 부하를 주는 경우가 거의 없다 하더라도 되도록이면 Curved Optimizer를 사용해서 undervolting을 진행해주면 이처럼 살짝 낮은 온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전력 소모량은 기본 상태 PBO에서 87W급을 소모했고요. Undervolting 시에는 차이가 거의 없는 게 보입니다. 즉 전력보다는 성능 향상을 꾀하는 그런 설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수동 overclock을 진행해보면 기본 대비 10에서 많게는 20% 가까이 전력 소모량이 상승합니다. 이건 수율에 따라서도 조금 다르겠죠. 이전 세대 동급 라인업인 7600X와 비교해본 그래프입니다. 성능은 9600X가 조금 높은데 전력 소모량은 거의 차이가 없고요. 눈에 띄는 건 기본 설정에서의 전력 소모량이 감소해서 최적화가 더 잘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8코어 gaming보다는 작업에 조금 더 가까워진 CPU인 9700X 테스트 결과입니다. 먼저 보드별 그리고 설정별 시네벤치 점수인데요. 역시나 Curved Optimizer 설정 시 성능이 눈에 띄게 향상된 게 확인됩니다. 이는 이전 세대나 앞서 본 9600X와도 동일한 양상이죠. 역시 undervolting은 반 필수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눈길을 끄는 부분, 바로 메인보드별 차이인데요. 어느 설정에서든 관계없이 보드의 가격차를 무시하고 가장 저렴한 바이오스타 보드에서도 최대한의 성능을 다 뽑아내 주었습니다. R5뿐만 아니라 고성능의 갈림길인 R7까지도 이렇게 저렴한 보드로 충분하다는 게 정말 인상적인 부분인데요. 작업에서의 활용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9700X는 dual 타워 공랭 쿨러부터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역시나 3열 수랭 쿨러일 때와 성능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즉 dual 타워 공랭이면 충분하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수동 overclock을 통해서 작업 성능을 극대화 해보고자 하신다면 그때는 비약적인 성능의 향상 또한 기대할 수 있지만 3열 수랭 쿨러까지는 사용해 주어야 한다는 변수가 발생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모델과 비교해서 수동 overclock을 했을 때 전압값이 이전의 7700X 대비 현저히 낮은 수준에서 가능했고요. 그 결과값도 정말 인상적인데요. 이 23,456점이라는 시네벤치 점수는 점수 놀이이긴 하지만 같은 clock으로 이전 세대 CPU인 7700X를 overclock 했을 경우보다 현저히 높은 점수로 상당히 놀랐습니다. 다만 기본 설정에서는 이전 세대 대비 차이가 크지 않아서 추후 바이오스 최적화를 통해서 개선이 진행될 것 같고요. Curved Optimizer만 설정해 주더라도 이전 세대보다는 확실히 성능이 향상된 게 확인됩니다. 부하 조건에서의 clock을 모니터링 해보면 확실히 Curved Optimizer undervolting 시에 clock이 기본보다 높고 이로 인한 발열이나 전력 소모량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면서도 보다 높은 성능 향상을 이끌어내는 게 보이는데요. 수동 overclock을 적용 시 쿨러만 뒷받침된다면 안정적으로 유효 clock을 활용할 수도 있는 것도 보이네요. 그리고 쿨러별 clock 차이를 확인해보면 3열 수랭 쿨러와 dual 타워 공랭 쿨러에서의 clock 차이가 아주 작은 수준입니다. 즉 dual 타워 공랭 쿨러면 PBO 사용 시 최대한의 작업 성능을 다 뽑아낼 수 있다는 거죠. 이는 온도 모니터링 결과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dual 타워도 throttling에 걸리지 않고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해 주었는데 다만 수동 overclock까지는 차마 버티지 못한 모습도 확인됩니다. 3열 수랭 쿨러를 사용한다면 훨씬 더 쾌적하게 작업을 진행할 수는 있겠네요. 게임만 플레이한다면 싱글 타워도 가능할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3열 수랭 쿨러라면 수동 overclock까지도 최대 boosting clock까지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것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게임은 싱글로도 가능, 작업까지는 dual 타워만 가능, overclock은 수랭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 R7부터는 발열이 꽤 드는 편이기 때문에 수랭 쿨러와 공랭 쿨러 간 온도 격차가 좀 벌어지는 편이고 undervolting 시 차이는 앞선 9600X와 마찬가지로 거의 없는 게 확인됩니다. 전력 소모량은 디폴트와 undervolting 모두에서 90W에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이 확인되었는데요. 역시 undervolting은 온도나 전력 소모량보다는 성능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그 효과가 집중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동 overclock 시 수율에 따라 다르겠지만 꽤나 높은 수준의 소모량 증가가 확인되니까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기본 undervolting 시 전력 소모량은 저가 메인보드인 바이오스타 보드에서도 전원부의 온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수준인 점, 메인보드 선택 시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본격적인 메인 작업용 CPU죠. 12코어를 탑재한 9900X의 테스트 결과인데요. 기본 33,000점을 기록하며 이전 세대 7900X의 29,000점을 훌쩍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역시 undervolting 시 성능 향상 효과를 점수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Curved Optimizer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쿨러가 중요하겠지만 수동 오버클럭까지도 도전해 봤는데요. 35,000점이 넘는 점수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거의 790X3D 이전 세대 16코어 CPU와 동급의 점수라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9900X는 정말 작업 쪽에서는 많은 성능 향상을 통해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clock을 모니터링 해보면 역시 undervolting 시 clock이 기본보다 눈에 띄게 상승한 것이 보이고요. 전원부가 튼튼한 메인보드라면 한 20만원대 내외의 드라이버 MOSFET 적용 보드라고 한다면 수동 오버클럭까지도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clock은 쿨러만 제대로 뒷받침된다면 그래프처럼 안정적으로 수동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고요. 이를 통해서 성능을 정말 극대화해서 높은 부하의 작업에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상급 3열 수랭 쿨러를 사용한 테스트 조건에서 기본이나 undervolting 시 온도는 상당히 쾌적한 수준이고요. 이전 세대 대비 확실히 줄어든 TDP 효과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얼 타워 공랭 쿨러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3열 수랭 쿨러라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CPU가 되겠죠. 쿨러의 성능이 좋은 경우라면 수율에 따라서 수동 오버클럭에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한여름 온도가 저 정도에 불과하니까요. 이어서 설정별 온도를 그래프로 비교해보면 undervolting에서 살짝 낮은 온도를 보여주긴 하지만 역시나 큰 차이가 발생하진 않았습니다. 온도나 전력보다는 성능 향상에 집중된 Curved Optimizer라 할 수 있겠네요. 전력 소모량에서는 기본 PBO undervolting 시 150W 수준을 기록합니다. 이것만 봐도 수랭 쿨러의 필요성이 확인이 되고요. 수동 오버클럭을 진행하면 27% 정도 더 전력을 소비해서 200W에 가까운 소비 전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수동 오버클럭보다는 undervolting 사용을 권장드리고 싶네요. 마지막 챕터에서는 간단한 게이밍 벤치마크를 통해서 이 CPU들 간 게이밍 성능 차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물론 게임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와 모니터의 해상도에 따라서 CPU의 영향력이 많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최근 가장 많은 모니터 판매량을 보이는 QHD급 해상도를 기준으로 사이버펑크에서의 차이를 한번 알아보면 당연하게도 온도, 전력 소모량 측면에서 9600X가 가장 최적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CPU 점유율도 여유가 있고요. 같은 쿨러를 사용했을 때 온도도 단연 낮은 수준이라서 상대적으로 쾌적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능에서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즉 게임 용도로만 PC를 사용한다면 단연 9600X가 최적의 선택지라 할 수 있겠죠. 앞으로 출시될 9600이나 9500F와 같은 CPU들도 좋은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요약을 통해서 오늘의 리뷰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9600X 특징을 요약해보면 정말 저렴한 메인보드에서도 좋았다는 점과 gaming에는 3만원대 싱글 타워면 충분한 점, 작업까지 한다면 6만원대 dual 쿨러까지 고려해볼만하고 Curved Optimizer는 설정해주는 것이 좋겠다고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gaming PC를 맞추는 분들께 이 라이젠 9600X 추천할 수 있겠네요. 이어서 9700X 요약해보면 저렴한 B650 메인보드에서도 성능을 다 뽑아낼 수 있었고요. 작업을 고려한다면 dual 타워 공랭 쿨러까지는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overclock이 만약 궁금하다면 10만원대 초반 3열 수랭 쿨러까지 적용해주는 게 좋겠고요. 역시나 Curved Optimizer도 적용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9900X인데요. 본격 작업 영역의 CPU로 메인보드는 20만원대 내외에 보드면 좋을 것 같고요. 작업용이라면 3열 수랭 쿨러를 권장드립니다. 10만원대 초반 제품들이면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고성능 수랭 쿨러를 사용한다면 저처럼 overclock까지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총점 별점 5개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출시를 기다려온 새로운 라이젠 CPU였는데요. 전세대 대비 성능은 상승하고 전력 소모와 발열은 더욱 낮춰서 차력쇼하다가 산화해버린 그것과 너무나 차별화된 행보를 보여줍니다. 좋은 성능의 전성비뿐만 아니라 시스템 구성 시 가성비까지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추천할 수 있는 CPU가 되겠네요. 이상으로 오늘의 리뷰 마칩니다. 더 좋은 유익한 정보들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